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을 위한 협상안을 시민 여러분들께 보고드립니다. 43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지난 1월 20일 바로 이 자리에서 시민 여러분들께 새로운 시흥 100년의 첫 출발을 알리는 사업이자 미래 시흥 100년의 성패를 가늠하는 배곧 신도시 개발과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 사업에 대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그날 약속드린 바와 같이 그동안 추진된 협상안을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배곧신도시는 경기도 시흥시 서해안로 405 일원의 490만 7천 제곱미터 면적으로 교육 및 의료 복합용지에 서울대 시흥캠퍼스 및 교육 의료 산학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지원부지 약 23만 9천 제곱미터의 주거 및 상업시설 등을 입지시키는 복합개발 사업입니다. 2009년 6월 우리 시와 서울대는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2010년 2월에는 시흥시, 서울대, 경기도가 참석한 가운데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2011년 12월 23일에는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 조성 사업을 위한 기본협약을 맺었고 이후 두 차례의 부속 합의서를 체결하였습니다. 2013년 4월 지역 특성화 사업을 위한 민간 사업자 공모를 거쳐 2013년 8월 주 한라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최근 수년간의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부동산 경기의 장기 불황 속에서 당초 계획한 일정대로 사업 추진이 쉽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민 여러분들의 든든한 믿음과 응원 덕분에 지난 12월 시흥시와 서울대학교, 주한라는 주요 협상 내용에 대해 본격적으로 의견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월 4일 오늘 그동안 논의된 주요 의제의 협상 내용을 시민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오늘 보고드릴 사업협약서는 전문과 1장 총칙, 2장 협약 당사자의 역할과 책임, 3장 SPC의 설립, 4장 사업 대상지의 공급, 5장 지원사업 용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흥시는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을 위해 토지를 3.3제곱미터당 83만 949원에 총액 기준 2,265억 원에 매각하고 주한라 등 SPC는 지원사업 용지에 공동주택 등을 분양하여 서울대에 지원하게 됩니다. 서울대 지원금은 확정금액 3천억, 손익연동에 따른 지원금 1,500억으로 이는 2011년 수립한 서울대 시흥캠퍼스 마스터플랜과 주한라가 제안한 사업계획서에 따라 교육, 의료, 연구시설 등으로 기부하게 됩니다. 향후 일정은 사업협약 체결 후 30일 이내에 SPC를 설립하고 8개월 이내에 실시협약을 체결하기로 잠정 협의하였습니다. 지원사업부지 착공 및 분양은 올해 하반기 이내에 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2017년 말에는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 1단계가 준공될 예정입니다. 본 협약서 내용을 바탕으로 서울대와 부속 합의서도 또한 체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곧 시민협의회를 중심으로 개최될 토론회를 통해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듣겠습니다. 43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배곧 신도시 개발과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 사업은 미래 시흥 100년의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사업입니다. 민선 5기는 지난 2009년 서울대와 양해각서 체결 이후 배곧 신도시 개발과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 사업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는 고민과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그 어느 순간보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배곧 신도시와 서울대 시흥캠퍼스, 미래 시흥 100년의 성패를 가름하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 남은 마지막 공식 절차는 군자 배곧신도시 지역 특성화 사업을 위한 사업협약서 체결을 위한 시의회 동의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의 대의기구인 시의회 의원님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주십시오. 협상안이 시민의 대의기구인 시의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되어 43만 시흥시민 모두의 응원 속에 서울대 시흥캠퍼스가 조속히 착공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좋은 기업이 있는 곳에 인재가 몰리는 시대가 아니라 최고의 인재가 양성되는 도시에 좋은 기업이 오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배곧신도시 개발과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성 사업이 완성되면 양질의 일자리와 좋은 기업, 각종 최첨단 연구단지가 들어서고 교육 환경이 좋아져 교육 때문에 찾아오는 도시가 될 것이며 더 이상 아픈 몸을 이끌고 병원을 찾아 다른 도시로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미래 자산가치가 높아지고 지역경제가 활성화될 것입니다. 시흥의 발전은 결코 한순간도 쉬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고 있고 같이 살아가야 하는 시흥입니다. 미래 시흥 100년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써나갑시다.